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예수를 바라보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가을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무엇입니까? 가을. 코스모스. 네. 네? 뭐라, 뭐라는지 안 들리네요. 단풍. 네. 코스모스. 네. 남자분들은 고독, 그런 거 얘기해야 되지 않나요? 고독. 네, 남자의 계절이지 않습니까? 에, 뭐, 가을하면 높은 하늘, 뭐, 선선한 바람, 방금 얘기했던 코스모스. 그러나 무엇보다도 이렇게 산이 아름답게 물들어가는 그런 단풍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푸르던 나뭇잎이 붉고 노랗게 변하는 과정을 보면 언제나 신기하기도 합니다. 요즘에 그 단풍 구경 때문에 고속도로에 차가 엄청나게 밀리고 있죠. 어제도 우리 이여전대, 삼여전대와 서산을 다녀왔는데 차들이 많이 밀리더라고요. 그런데 다행히 우리는 전용도로를 탈 수 있어서 밀리지 않고 잘 오긴 했는데 참 많이 밀리더라고요. 이렇게 산의 전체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물들어가는 것을 우리는 첫 단풍이라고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나무가 이렇게 붉고 노랗게 변하는 것은 그게 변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 그 푸르런 잎 속에 본래부터 붉고 노란 이 단풍의 색이 들어있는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가을이 되면 이 기온이 떨어지니까 푸른 엽록소가 사라지고 그 다른 그 색소들이 빛을 발하게 되는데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 단풍 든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그 안에 원래의 본래의 모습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단풍나무가 물드는 것은 이 변화가 아니라 가을의 기온을 만나 본래에 가지고 있던 그 모습을 찾아가는 과정인데요. 마찬가지도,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도 본래 가지고 있던 모습, 하나님이 우리를 처음 만드실 때 본래 가지고 있는 모습, 하나님이 심어놓은 그런 모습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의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래 우리 안에 심어놓으신 하나님의 모습이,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악으로 인하여서 그 형상을 잊어버리게 되었고요. 하나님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온갖 시기와 질투와 탐욕과 더러움과 음란과 부정한 것들로 가득 차 그 어느 곳에서도 그 어느 모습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발견할 수 없고 정말 도저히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볼 수 없을 만한 좀 그런 타락한 상태에 우리가 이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렇듯 희망을 잃어버린 자의 모습으로 그렇게 계속 살아왔습니다. 우리의 선조들이 그렇게 인생을 살아왔고요. 그렇게 우리에게 희망이 없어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 우리에게 이 가을의 온도와 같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회복할 수 있는 그 은혜의 기회를 주셨는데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우리가 온전해지고 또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바로 하나님 되신 예수님께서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대속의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을 만나게 될 때 본래 우리 안에 심어놓으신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배가 바다를 항해하려면 나침판과 키가 필수적입니다. 비행기도 마찬가지죠. 그 계기판이 방향키가 필수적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의 바른 방향을 회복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죠? 우리를 향한, 본래 우리를 향한 계획, 본래 우리를 만드신 그 목적, 그 방향을 알려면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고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도 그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이 바로 우리를 향한 구원의 허락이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요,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뱀에 물려 죽게 된 사건, 그 민수기 이십일 장 말씀을 인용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민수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정을 인도하셨습니다. 광야에서 계속되는 그 여정 가운데 사실 우리가 광야의 여정이라는 것은 분명히 쉽지 않을 것입니다. 에, 얼마 전에 제 아내가 저보고 여보 몽골 좀 갔다 올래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몽골 가면 뭐 할 수 있는데? 그랬더니 몽골 가면 푸르러요 그러더라고요. 푸르러서 뭐 하는데? 그랬더니 그냥 푸르르대요. 몽골에서 뭐 하냐니까 그냥 말 타는 것도 보고 푸르는 것도 보고, 몽골 가서 할 수 있는 일은 뭐냐? 그냥 푸르는 것만 보는 것입니다. 근데 몽골은 푸르기라도 하는데 광야는 어떻습니까? 늘 계속되는 그 모래바람, 그 사막을 걸어간다는 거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루 이틀만 여행 다녀와도 사람들이 지치고 힘든데 이스라엘의 여정이 수십 년의 그 여정 가운데 그들의 그 광야 생활 가운데 뭐 지칠 수밖에 없고 힘들 수밖에 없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광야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광야를 허락하신 것은 그들에게 고통을 주고 그들에게 어려움을 주고 그들에게 큰 고통 가운데 힘들어하라고 이 광야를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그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던 그 옛 우상과 또한 옛 구습을 벗어버리고 그들의 진정한 구원자가 누구이고 그들의 삶의 인도자가 누구이고 그들이 바라봐야 될 대상이 누구인가, 정말 그들이 온전히 눈을 들어 바라봐야 될 그분이 누구인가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알려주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 생활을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민수기 이십일 장에 보면 이제 그 곧 그들의 광야가 끝나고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그 광야는 어디로 인도하기 위한 여정이었습니까? 약속의 땅이었던 가나안으로 인도하기 위한 여정이었습니다. 이제 가나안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동안에 걸어도 걸어도 끝이 없는, 늘 걸어도 걸어도 눈만 뜨면 또 광야, 눈만 뜨면 또 광야였지만 이제는 광야가 아니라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에 드디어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 약속의 땅에 이르게 되었을 때 그들에게 참 감격과 얼마나 감사가 있어야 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그동안에 그래왔던 것처럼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을 또 쏟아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처해진 환경에 대해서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직 거친들이 끝난 것은 아니고요. 아직 그 광막한 광야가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은 또 하나님 앞에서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불뱀을 보내십니다. 그리고 광야의 그 불뱀으로 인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됩니다. 지난 염병의 사건 때는 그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인하여서 한 만 사천 명 정도가 죽었다고 한다면 이번 불뱀 때는 도대체 몇 명이나 죽었는지도 알 수 없을 만큼 많은 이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사실 과거에 그렇게 원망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다면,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맛보았다면 그들이 깨닫고, 아, 내가 이제 원망하지 말아야지, 불평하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해야 될 텐데, 그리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할 텐데 늘 그들은 그들의 잘못을 너무 쉽게 잊어버립니다. 사람은 망각하는 동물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망각이, 하나님 앞에서의 망각이 심해지면 그것은 커다란 죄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된 그 망각으로 인해서 또 불평하고 또 원망합니다. 늘 리셋되듯이, 그들의 머리가 하얘지듯이 여전히 하나님에 대한 원망의 결과가 어떠한지를 잊어버린 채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으로 늘 불평과 원망을 합니다. 우리가 어린아이를 보면은 어린아이들이 막 어린아이들을 때로는 이렇게 때리기도 할 때 회초리를 들면 그 순간에는 막, 아, 잘못했어요. 내가 다시는 안 그럴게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근데 어떻습니까? 회초리를 내려놓는 그 순간부터 다시 잊어버립니다. 망각합니다. 어린아이들은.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계속 망각한 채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을 쏟아붓기 시작합니다. 그때 그 불뱀을 보내게 되고 그들은 불뱀에 물려 죽게 된 것입니다. 그때 또다시 그들은 모세를 찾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습니다. 모세에게 이야기합니다. 좀 하나님께 기도해가지고 이 상황을 벗어나게 해달라. 우리에게 좀 해결책을 달라. 우리 좀 구원해달라. 그때 모세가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네가 장대에 무엇을 달아라? 놋뱀을 달아라. 놋으로 뱀을 만들어갖고 그 놋뱀을 달아라. 그리고 그 놋뱀을 바라보는 자는 살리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사실 어려운 명령 아니었습니다. 야, 너희들 금식해라, 철야해라, 제사 지내라, 막 많은 것들로 그들에게 요구한 건 아니었습니다. 그저 그 장대에 높이 달린 놋뱀만 바라보아라. 바라보면 너희의 병이 나을 것이다. 너희가 살 것이다. 그 명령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요구한 요구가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그들에게 요구한 그 요구는 바로 순종이었습니다. 야, 너희들 다시 순종해봐라. 원망과 불평을 이제 그치고 너희 순종해야 돼. 그래서 하나님이 놋뱀을 달게 하시고 그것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 이 요한복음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민수기 이십일 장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예수, 너희들이 바라봐야 될 대상은 오직 나다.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라는 말씀처럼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는 데서 너에게 은혜가 시작되고 너에게 능력이 시작되고 너에게 방향이, 온전한 방향이 결정된다라는 것을 주님이 다시 한번 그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어리석음을 벗어버리게 됩니다. 내 의지, 내 생각, 내 뜻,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내 교만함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하고 그분을 바라본다면 우리가 그분 앞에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뜻 안에 순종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 길은 무엇이냐? 한번 따라해볼까요? 오직 예수만 바라보는 것. 네, 이것이 살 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오직 예수만 바라본 것, 오직 그분만 의지하고 그분으로 인하여 사는 삶, 이러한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 안에 생겨나는 것이 있습니다. 첫째, 우리에게 소망이 생겨납니다. 어느 하루살이가 메뚜기와 함께 재미있게 놀고 있었습니다. 한참 재미있게 있다가 저녁 무렵이 되자 메뚜기가 하루살이에게 이야기합니다. 야, 야, 오늘은 그만 놀고 너무 늦었으니까 우리 내일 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하루살이가 이야기, 내일? 내일이 뭔데? 아, 내일이라는 것은 캄캄한 밤이 지나고 밝은 날이 오면 그게 내일이야 라고 하루살이가, 아, 메뚜기가 하루살이에게 설명을 합니다. 그러나 하루살이는 여전히 메뚜기의 설명을 듣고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또 이 메뚜기가 개구리와 함께 이제 하루살이는 없어졌죠. 왜, 왜 그렇습니까? 하루살이는 하루만 살다 죽었으니까. 이 메뚜기가 개구리와 이제 함께 놀고 있습니다. 개구리와 메뚜기가 함께 놀 수는 있을까요? <laughs> 잡아먹히겠죠. 어쨌든 놀았다고 하니까 자, 놀고 있습니다. 개구리가 이야기합니다. 야, 날이 추워지니까 그만 놀고 내년에 다시 만나자라고 메뚜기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메뚜기가 얘기합니다. 내년? 내년이 뭐야? 그때 개구리가 설명하길, 날이 추워지니까 그만 놀고 내년에 만나자는 이야기는, 내년이라는 것은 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오려고 할 때 그게 바로 내년이야. 메뚜기에게 아무리 개구리가 설명을 해도 메뚜기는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현대인의 비극을 이야기하라고 하라고 하면 그것은 미래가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한국 땅에 살고 있는 젊은이들이 이구동성으로 외치는 것이 이 한국 땅에는 소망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더 이상 돌출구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소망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소망이 사라지고 미래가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성도에게 사라지지 않는 미래가 있습니다. 바로 주님과 함께할 영원한 천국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안에 사는 사람들은 오늘보다 내일, 내일보다는 모레가, 모레보다는 일주일 후가, 일주일보다는 일 년 후가 더 기대가 되고 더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과 함께할 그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이 가깝게 들려지지 않는 분들, 예수님과 함께할 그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가깝게 생각되지 않은 분들, 저는 어릴 때, 아주 초등학교 때 이것에 대한 개념을 어떻게 세웠냐면 정말 주님과 함께할 그곳, 그곳에 대한 꿈도 꿨지만 제가 또 꿈꾼 거는 제 사랑하는 동생이 있는 그곳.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혹시 여러분 안에 내 사랑하는 부모님이 있는 그곳, 내 사랑하는 어머니가, 아버지가, 아니면 내 자녀가, 누가 있는 그곳, 주님과 함께할 그곳, 이것이 너무 멀게 느껴진다면 정말 주님 안에서 그 만날 수 있는 그 날들을 기대하는 것들, 여러분 그것을 한번 소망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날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에겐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하루살이와 메뚜기처럼 아무리 설명을 해도 내일을 알 수 없고 내년을 알 수 없듯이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야, 사람이 죽은 뒤에는 영생이 있어, 영원한 생명이 있어 라고 설명을 하면 그들은 이해 못합니다. 영생? 영생이 뭔데? 영생이 뭔데? 그게 뭐야? 아무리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해도 도무지 이해할 수 없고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날 때 영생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기독교 복음에서 영생에 대한 소망은 기독교 신앙의 절정입니다. 영생, 영원한 생명. 이 그리스도인의 인생의 삶이 결코 현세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서 삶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늘 그것이 기쁨이 되고 소망이 되고 우리에게 즐거움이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에게 이 소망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 때문에 늘 우리가 지금 소망이 없고 절망의 상태 가운데 어려움의 상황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에서 불릴 듯한 그 소망이 일어나는 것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또한 영원한 천국에서 그 주님과 함께할 그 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안에 계속되는 그 소망, 넘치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바라볼 때 시작됩니다. 그 소망 되신 주님을 바라볼 때 그것이 우리에게 은혜로 누려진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소망함으로 이 좌절과 낙심이 많은 시대 가운데 다시 일어서는 새 힘을 얻는 그런 복된 성도의 삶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렇게 예수님을 바라보면요, 그것이 우리에게 능력이 됩니다. 살아가면서 힘을 갖는다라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제가 지금 말하는 힘은 세상에서 어떤 명예나 권력이나 지식이나 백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세상을 살아갈 때 이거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백 하나만 있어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아, 내가 백이 없어서 말이야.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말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든든한 백은 누가 되십니까? 네, 하나님이 우리의 든든한 백이십니다. 여러분 너무 멀게 느껴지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든든한 백이 되어주십니다. 그리고요, 그 든든한 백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또한 여러분들의 삶을 세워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반드시 어느 기회에서든 정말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면 하나님이 반드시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직장 하나에 들어가려고 해도 많은 것들을 갖춰야 됩니다. 많은 능력들을 갖춰야 됩니다. 그러나 아무리 우리가 좋은 직장을 가지고 있고 아무리 좋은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아무리 큰 권력을 가지고 있다 해도 이것이 세상을 이기는 능력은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그 능력, 이 세상의 죄악에 물들지 않고 영원한 지옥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 능력, 그 능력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그 능력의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그 능력으로 승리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능력을 다른 말로 믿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 그 믿음만이 우리가 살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능력이 됩니다. 그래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에 무릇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이김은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믿음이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능력이 됩니다. 누구를 믿는 믿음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여러분, 이것은 막연한 것 아닙니다. 이것을 체험한 사람들은 정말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이 능력이 된다는 그 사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동적 있게 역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치지 않습니다. 좌절하지 않습니다. 실망하지 않습니다. 늘 내가 원하는 최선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최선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삶에 감사하면서 기쁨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우리가 때로는 실패할 수 있습니다. 넘어질 수 있습니다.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좌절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능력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 믿는 믿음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그런 성도의 삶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예수님을 바라보면 한번 따라해 봅시다. 바라봄이 생명입니다. 죽느냐 사느냐. 민수기 이십일 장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한 상황은요, 굉장히 급박한 상황이었습니다. 내가 죽느냐 사느냐. 뱀에 물렸을 때, 저는 뱀에 물려보지 않아서 모릅니다. 근데 뱀에 물리면 고통스럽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고통스럽다고 합니다. 근데 그 고통 가운데 그들이 울부짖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은 분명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처한 것입니다. 그 문제의 해결은 눈을 들어 놋뱀을 바라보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서는 아마 고집부리는 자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에이, 뭐 그런다고 해서 내가 나을까? 불신하고 부정하는 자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놋뱀만 바라보면 돼. 여러분들 한번 이게 다시 말씀드리지만 바라봄이 믿음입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야, 참 쉬운 일 아닌가? 바라봄이 믿음이다. 아, 그냥 눈을 들어 놋뱀을 바라보듯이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면 된다는데, 아, 뭐 그러면 되는 거 아닌가? 너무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뭐 믿자야 본전인데 한번 눈을 들어 한번 바라만 보면 되지. 근데 이렇게 눈을 들어 바라보는 과정까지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사람들은 되게 쉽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다른 말로 바꿔볼까요? 만약 여러분들에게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는데 어떤 이들이 얘기합니다. 그래요. 문제가 있습니까? 예수님께 기도하십시오. 근데 그 문제가 있는 사람이 뭐라고 대답할 것 같습니까? 아이 참. 내가 그거 몰라요? 내가 그걸 모르냐고요? 내가 그걸 모르냐고요? 내 문제가 지금 얼마나 심각한데 아, 앉아서 기도하라는 얘기밖에 안 하나요? 우린 대번에 이렇게 얘기할 것입니다. 지금 내 상황이 어떤지 모르면서 주님께만 맡기라고 얘기합니까? 아, 주님만 바라보라고 얘기합니까? 아니, 목사님, 좀 말도 마세요. 제 어려움이 얼마나 큰지 아십니까? 그러나 성경은 얘기합니다. 주님 바라보라. 그것이 너에게 능력이 된다. 그것이 너에게 소망이 된다. 그것이 너에게 생명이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것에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쉬워 보이는 것 같지만 예수님을 우리가 구주로 고백하는 것, 오늘 이게 세례가, 두 분이 세례를 받으셨지만 이 세례를 받는 과정까지의 모든 일들 우리가 돌이켜보면 내가 너무 쉬운 일 같아. 내가 결정했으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거 불가능한 일입니다. 불가능한 일이에요. 놋뱀을 바라보지 못하고 죽어갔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그 오류, 오늘 우리도 범하고 있는 줄 모릅니다. 그냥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되는데 그 주님을 바라보는 거리가 너무 멉니다. 아, 주님 너무 멀리 계시잖아요. 주님 나와 함께 하시지 않아, 않잖아요. 자꾸 그렇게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굉장히 멀리 있는 것처럼 여겨지고 멀리 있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건 아닙니다. 주님은 여러분 가까이 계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주님을 바라볼 때 그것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은 우리를 사지로 절, 결코 몰지 않으십니다. 주님이 택, 선택한 자들을 막다른 골목으로 놓고 다그치는 분이 바로 그 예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죽는 것, 그것은 오직 주님께 달려 있습니다. 내가 오늘 주님을 바라봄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사는 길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바라보는 것, 인간의 노력은요, 바라보는 것, 그것으로 족합니다. 바라보면 주님이 지혜를 주십니다. 바라보면 주님이 능력을 주십니다. 바라보면 주님이 소망을 주십니다. 바라보면 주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왜냐하면 주님을 바라봄이 주님의 주님 되심을 믿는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계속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를 바라봐라. 나만 바라봐라. 세상 바라보지 말고, 세상의 능력 의지하지 말고, 사람들의 화려함들 바라보지 말고, 너를 구원해 줄 것 같은, 너를 인도해 줄 것 같은 그 다른 것들, 다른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나만 의지해라. 나만 봐라. 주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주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주님을 바라봄으로, 이 믿음으로 소망과 능력, 능력의 그런 또한 생명의 삶을 누리는 복된 성도의 삶, 주님과의 아름다운 동행을 누리는 삶, 그리고 우리의 헌신이 말이 아닌 삶이 되는 그 은혜의 역사가 우리의 역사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